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링이 축소된다. 나도 스릴은 좋아하지만 이젠 가야 해.
저기 가까이에
아, 그 적 사운드였구나. 네, 맞아요.
저기.
문제가 생겼어. 아주 가까워.
나 봤어.
분위기 좀 띄워볼까?
빨리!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잖아. 사격 중.
와, 미쳤다.
누가, 와. 왜 안 맞지, 이게? 다 정확하게 쏘는 것 같은데. 희한하네.
충전하는 중.
알립니다. 킬 리더가 제거되었습니다.
내려오실 수 있으세요? 다운이?
목표는 거야.
그치, 가시죠.
하나, X와 go.
이쪽에 바보 하나.
와, 엄청 잘 쏴. 빨피? 저 회복해야 돼요.
키트 써야 해.
테르밋 수류탄 투척. 테르밋 수류탄 투척.
어디 있지?
를 충전하는 중.
여기 사운드.
적들이 아주 가까워. 곧 한판 붙겠어.
아래쪽에 있는데.
내려왔나?
빠진 사운드.
적들이 아주 가까워. 곧
불하랑 레이스 뒤쪽으로 빠졌거든요?
여기로 가자.
온다, 온다. 빨피? 레이스 빨피? 엄청 빨피에요, 레이스.
분위기 좀 띄워볼까? 놈들이 날 쏘고 있어.
불하도 빨피? 푸시 갈게요.
이쪽에 바보 한 놈.
와, 롱보 왜 이렇게 잘 쏴? 레이스 다운.
아,
불하 다운. 와, 나 뭐야?
방금 녀석이 마지막 팀원이었어.
나 longbow를 들어야 되나 보다.
반쯤 남았어.
나의 실력이 놀라는 중. <laughs> 내가 놀라는 중.
회복하고 있어.
예전에 멀리 있는 거 맞춰도 그냥 신기해 했는데 내가 저걸 맞추다니 이러면서.
여기 좀 살펴볼까?
이쪽을 돌아보자.
저기다. 위에 옥상.
저쪽에 나쁜 놈들이 있군.
옥상이랑 아래. 갑바 깼는데. 여기 잡으러 갈까요? 가셨네?
여기로 가자. 놀아보자.
아,
레이스 갑바 깼고. 빠진다, 레이스.
실드 충전할게.
내가 도와주지, 형제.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헤헤! 어디서 살리려고 이 자식이. 여기 있거든요?
저쪽에 누가 있어? 우리
치료 중.
건물 뒤에. 포탈 타고 빠지길래 바로 잡았지. 또 헤드 맞췄어.
장전 중.
또 헤드. 미쳤어. 나 계속 헤드 맞춰. 여기 안에.
누군가 저기 있어.
잠깐, 치료 좀 할게.
아크스타 투척.
시작할게요.
더 빨리 가자.
아크스타 맞았고.
공중으로 뛰어오르고 있는 사람.
나이스.
어디서 감히 건방지게.
장전 중.
레이스 있는데. 나이스!
바보 멍청이.
건방지게 말이야.
여기 광학 조준경이야. 중거리용이야.
정말
여기 저울머리 하나. 장전 중. 수류탄이야.
실드 충전 중.
붙어요?
비밀 링 아니야.
빨피?
파편.
아, 왜 안 먹어줘?
장전 중.
왜 안 먹어줘?
하늘에서 복대기가 떨어진다.
나이스.
아직 살아있다.
와, 나 몇 번 죽냐.
내가 널 좋아해서 다행인 줄 알아.
한 팀? 하나? 하나, 하나. 혼자?
저쪽에 멍청이 하나 발견. 하지 마. 내가 봐줄게. 총 맞고 있다.
아이고야.
케어 패키지 전달 중.
하나 떨어졌고, 그쪽으로.
여기 좀 봐줘. 나랑 듀티가 쓰러졌어.
붙을게요.
빨리 빨리.
이런 공습이다.
회복 중.
할게. 다른 팀이 있어. 놀아보자.
아, 아깝다. 체력만 있었어도.
알립니다. 킬 리더가.